소리뉴스는 융자의 정석, 이진명이 이끄는 트리니티는 진솔하고 명확합니다. 28년을 한결같이 융자는 이진명에게 맡기세요. 각종 반찬, 도시락, 잔치 음식으로 30년을 지켜온 한국의 맛, 나눔 잔치집 404-543-9113. 오늘 식탁이 파티가 됩니다. 알파레타에 위치한 이탈리안 퓨전 패밀리 레스토랑 루치스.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정조준하는 교통사고 전문 정준법률사무소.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1월 13일 화요일 뉴스웨이브 25 소리뉴스입니다. 조지아 주의회가 2026년 정기 회기를 맞아 12일 애틀란타 주의사당에서 공식 개막했습니다. 의원들은 개회 첫날을 새학기 첫날 같은 분위기라고 표현했지만 고물가 문제와 위탁아동 보호 시스템의 심각한 재정 위기 등 무거운 현안이 산적해 있다는 데 공감을 이뤘습니다. 조지아주 하원 의원이자 민주당 원내 총무인 샘 박 의원이 2026년 정기 회기 개막과 함께 향후 의정 활동 방향을 밝혔습니다. 의회 입성 10년 차를 맞은 박 의원은 고물가와 생활비 부담이 커지는 가운데 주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정책 추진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박 의원은 조지아 주민들을 위해 계속 봉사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한다며 이번 회기에서도 감당 가능한 의료 서비스 접근성을 확대하고 공교육을 강화하며 안전하고 안정적인 주거 환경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근 조지아 주민들이 직면한 가장 큰 어려움으로 의료비, 교육비, 주거비 상승을 꼽으며 모든 것이 비싸진 시대에 정치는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박 의원은 공화당 주도의 이른바 문화전쟁에 대해서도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는 분열을 조장하는 정치와 민주주의를 훼손하는 시도, 그리고 취약계층에 피해를 주는 정책에 단호히 맞설 것이라며 조지아 주민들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논쟁이 아니라 실질적인 해법을 제시하는 리더십을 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원내총무로서의 역할에 대해서는 의회 내 협력과 책임 있는 입법 활동을 통해 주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앞장서겠다며 생활비 부담 완화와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한 정책을 꾸준히 추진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한편 샘 박 의원은 지난 10년간 의료 접근성 확대, 교육 투자, 주거 안정 정책, 소수계 및 취약계층 보호를 주요 의정 과제로 활동해왔으며 2026년 회기에서도 서민생활 안정과 사회 안전망 강화를 위한 입법 활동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2021년 애틀란타 스파 총격 사건과 관련해 도주 중이던 피고인을 추적하는 데 사용된 휴대폰 위치 추적 앱 자료가 재판 증거로 인정됐습니다. 풀턴 카운티 고등법원 우랄 그렐빌 수석 판사는 경찰이 위치 공유 앱을 통해 로버트 에런 롱을 추적, 검거한 과정이 적법했다며 해당 증거를 재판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사형을 구형 중인 풀턴 카운티 검찰의 중요한 법적 승리로 평가됩니다. 법원 기록에 따르면 사건 직후 롱의 부모는 감시카메라 영상 속 용의자가 자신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이후 부모는 롱의 휴대전화에 설치된 위치 공유 앱 접근 권한을 경찰에 제공했고 경찰은 이를 통해 플로리다 방향으로 도주하던 롱의 위치를 추적해 검거했습니다. 그러나 변호인들은 해당 과정이 사생활 침해에 해당한다며 증거 배제를 요청했으나 재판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롱은 풀턴 카운티와 체로키 카운티에서 발생한 연쇄 총격 사건으로 총 8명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체로키 카운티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유죄를 인정하고 종신형을 선고받아 복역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풀턴 카운티에서는 살인 4건을 포함해 총 19건의 혐의로 기소돼 있으며 검찰은 사형을 구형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사형이 걸린 중대 재판인 만큼 휴대폰 위치 추적 기록과 경찰 진술서 등 모든 증거에 대해 치열한 법정 공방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변호인단은 추가 증거 배제 신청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법조계는 이번 판결이 향후 디지털 위치 정보 활용 수사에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 동남부 지역 8개 한인단체가 2026년 새해를 맞아 한자리에 모여 공동 신년 하례식을 열고 한인사회 화합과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미 동남부 한인단체 합동 신년 하례식이 지난 10일 토요일 오후 둘루스 소재 캔톤하우스에서 역대 최대 규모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미 동남부 한인연합회 주관으로 열렸으며 지역 한인단체장과 각계 주요 인사들이 대거 참석해 새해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번 행사는 진정한 동행과 차세대를 화두로 한인사회가 하나로 연대하는 새해를 만들자는 데 뜻을 모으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일부 공식 행사는 애틀란타 한국문화원의 오프닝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 선언, 국민의례, 국기에 대한 경례와 애국가 제창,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애틀란타 한인회 박은석 회장, 미 동남부 한인회 연합회 김기환 연합회장, 민주평통 애틀란타 협의회 이경철 회장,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 한호동 회장, 월드옥타 애틀란타 썬박 회장, 재향군인회 장경섭 회장, 조지아 대한체육회 권호석 회장, 코리안 페스티벌 재단 안순애 이사장이 차례로 신년 인사를 전했습니다.
박은석 회장은 환영사에서 지난해 한인회 재건을 위해 보내주신 성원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2026년은 연대와 협력으로 함께 나아가는 새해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김기환 연합회장은 각 지역 단체들의 헌신이 오늘의 동남부 한인사회를 만들었다며 다음 세대를 위해 책임을 함께 나누고 건강하고 단단한 공동체를 만들어가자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축사에서는 주 애틀란타 대한민국 총영사관 이준호 총영사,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 서정일 총회장, 브룩헤이븐 존박 시장 등이 나서 한인사회의 발전과 단합, 한미 우호 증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어 미주 한인의 날 선언문 전달과 소프라노 정하은 씨의 축가가 이어졌으며 참석자 전원이 함께한 단체 기념 촬영으로 일부 공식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2부 만찬 행사에서는 단체 소개 및 건배사, 우정의 노래, 공로상 시상, 가수 임주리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식사를 함께하며 새해 덕담을 나누고 한인사회의 발전과 협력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포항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이 2026년 새해를 맞아 미 동남부 지역을 순회하며 찬양 선교 사역에 나섰습니다. 지난 11일부터 시작된 2026 미주 선교 여행의 첫 공식 일정으로 합창단은 애틀란타 벧엘교회를 방문해 세 차례 주일 예배 공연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날 예배에서 어린이 단원들은 화려한 한국 전통 의상을 입고 찬양과 율동, 전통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성도들에게 깊은 감동과 은혜를 전했습니다. 천사 같은 목소리와 역동적인 무대는 한국 문화와 복음을 조화롭게 담아내며 큰 박수 갈채를 받았습니다. 한편 이번 미주 선교 투어는 애틀란타를 시작으로 1월 13일 버밍햄 샌포드 대학교, 1월 16일 템파 한인감리교회, 1월 17일에서 18일에는 크라이스트 베니스 철치, 1월 19일에는 애틀란타 에베네셀 교회 공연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공연은 무료로 진행되며 지역사회와 현지인들에게도 복음의 문턱을 낮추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일정인 1월 19일 마틴 루터킹 주니어 데이 공연은 인종과 세대를 초월한 화합의 메시지를 찬양으로 전할 예정입니다. 한편 포항극동방송의 이번 선교 투어는 어린이 합창단원과 인도자, 인솔자 등 총 50여 명이 참여하고 있으며 인솔 책임자는 김요한 목사가 맡고 있습니다. 김 목사는 극동방송 이사장인 김장환 목사의 차남으로 현재 극동방송 부사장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극동방송은 1954년 한국복음주의 방송협회로 출발해 1977년 아세아방송과 공동 운영을 거치며 한국을 대표하는 기독교 선교방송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포항 극동방송 어린이 합창단은 찬양을 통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의 씨앗을 심고 세계 곳곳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선교합창단으로 활발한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 공화당 하원 의원이 그린란드를 미국의 51번째 주로 편입하는 방안을 추진하는 법안을 발의해 국제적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주 공화당 소속 랜디 파인 하원 의원은 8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그린란드를 획득하고 향후 미국의 주로 편입하는 절차를 추진할 수 있도록 권한을 부여하는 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파인 의원은 그린란드는 북극 항로와 미국 안보를 좌우하는 핵심 전략 자산이라며 미국의 안보를 위협하는 세력에 그 미래를 맡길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덴마크와 그린란드 정부는 강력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령 자치지역인 그린란드의 총리와 의회 내 5개 정당 지도부는 공동 성명을 통해 그린란드의 미래는 오직 그린란드 국민이 결정한다며 미국의 인수 논의는 자결권을 침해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덴마크 메테 프레데릭센 총리는 미국의 그린란드 인수 시도는 나토 동맹을 흔들 수 있다고 경고했으며 그린란드 정부도 안보와 방위는 나토 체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 의회는 긴장 완화를 위한 외교 행보에도 나섰습니다. 크리스 쿤스 상원의원이 이끄는 초당적 미 의회 대표단은 이번 주 덴마크 코펜하겐을 방문해 덴마크 및 그린란드 고위 관계자들과 만나 동맹 관계를 재확인할 예정입니다. 전문가들은 그린란드가 북극 항로의 요충지이자 희토류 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지역으로 미중러 간 전략 경쟁의 핵심 거점으로 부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국제법과 나토 동맹, 덴마크 주권 문제 등이 얽혀 있어 미국의 51번째 주 편입 구상은 현실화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평가입니다. 지금까지 1월 13일 화요일 소리뉴스였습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